또 이 도구 위에도, 이외에도 Azure DevOps에서 제공하는 몇 가지 또 유용한 제가 즐겨 썼던 기능들 두 가지를 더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오버뷰로 가시면 이 대시보드라는 탭이 있어요. 그래서 이 탭에는 제가 미리 구성해 놓은 대시보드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어, 뭔가 굉장히 현란하죠? 이게 전부 Azure DevOps에 우리가 입력했던 데이터 기반으로 이렇게 대시보드가 자동적으로 생성해, 생성할, 생성할 수 있습니다. 쉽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같이 생성해 보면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New dashboard를 클릭해서 예를 들면은 어, 어, 테스트, 테스트 대시보드라고 하고 어, create 하시면 또 하나의 보드가 또 다른 테, 대시보드가 하나 만들어지고 여기에 add widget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 프로젝트 Azure DevOps 보드에서 입력했던 이 프로젝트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데이터를 통해서 대시보드를 아주 손쉽게 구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이 항목들을 보시고 어, 이 부분은 내가 좀 대시보드를 구성하고 싶다 그러면 add 버튼 눌러서 이렇게 추가하시면 뭐 burndown 차트도 보실 수가 있고 work item이나 차트나 혹은 뭐, 뭐 피알 상태 같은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아이고, 두 개가 추가됐네요. 이러한 방식으로 이렇게 대시보드도 쉽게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제가 진행했었던 다른 프로젝트에서 대시보드가 잘 구성되어 있으니까 현재 프로젝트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 이외에도 또 추가드리고 싶은 경우가 추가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위키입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뭐 어떤 버그가 있다거나 그 외에도 추가 어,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위키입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서 예를 들면 어떤 버그가 있다거나 혹은 어떤 이슈에 대해 추후 다른 사람들이 보고 follow-up 해야 되는 일들이 있으면 위키 문서로 잘 정리되어 있으면 나중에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Azure DevOps의 위키에서는 그런 기능들을 기능들을 바로 제공하기 때문에 쉽게 위키 페이지를 생성하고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간단합니다. 사용법은 New page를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Markdown 포맷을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Markdown 포맷으로 쉽게 위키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음, 예를 들면 어, 테스트 위키라고 하나 생성해 보고요.
어, Azure Board의 위키 기능을 보여드리기 위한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이게 실제 여러분이 입력하시는 부분, 그리고 실제 위키, 위키를 업데이트, 업데이트 했을 때 미리 보여지는 view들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이 위키가 멋진 것 중에 하나가 클립보드에 있는 이미지 같은 게 바로 복사 붙여넣기가 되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여기에 대시보드에 뭐 캡처를 하나 해볼까요? 음, 아니면 이 화면을 잠깐 캡처해서 그냥 이렇게 동작한다만 보여드리면 이 부분을 캡처하셨잖아요. 그럼 클립보드에 이 이미지가 사-, 있을 것이고, 바로 이렇게 컨트롤 브이 하면은 이게 자동적으로 이 캐-, 클립보드에 있는 이미지가 이 밑에 이런 이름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바로 위키를 아주 쉽게 쉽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세이브하면 위키가 작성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작성한, 작성한 위키들도 이 위키 항목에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Azure Board의 위키까지 Azure Board에서 프로젝트 관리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만한 거의 대부분의 기능들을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지금까지 다뤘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Azure Board, 맨 처음 Azure Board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어떻게 프로젝트를 생성하실 수 있는지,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를 생성한 후에 이제 실제로 개발해야 되는 뭐 user story라든지 task, feature들을 추가하셔야 되잖아요. 어떻게 work item, 즉 작업 항목들을 생성하고 또 관리하실 수 있는지, 이제 작업 항목들이 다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매 sprint마다 이 작업 항목들을 추가하고 그 sprint를 이제 관리하고 진행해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sprint는 어떻게 생성하실 수 있고 sprint board를 활용해서 daily stand-up을 어떻게 진행하실 수 있는지도 보여드렸고요. 그 밖에 제가 유용하게 사용했던 뭐 extension들, 예를 들면 estimation, estimate라든지 레트로 도구 등등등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미처 세부하게 다루지 못한 내용들은 어, 제가 여기에 첨부한 참고 자료를 이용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어, 전반적으로 DevOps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싶다, 어, 아니면 영상 강의를 좀 보고 싶다, 이 링크들, 혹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어떻게 DevOps를 실천하고 있는지 그런 사례들, 그리고 Agile에 대한 설명 보고 싶다, 이 참고 자료를 통해 학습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들어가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Azure Board를 활용하여서 Agile 방법론을 따라서 프로젝트를 잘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쭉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더욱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마이크로소프트 Docs나 혹은 마이크로소프트 Learn을 가시면 더욱 풍부하고 그 잘 정리된 그런 그 자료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고요. 제 세션 이외에도 다용한, 다라, 다른, 다른 주제들도 유용한 시리즈들이 많이 이 채널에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